부자 할머니에 대해 알아봐요. 호화로운 저택에 살고 모든 가구는 독특해요. 진아에게 돈은 문제가 되지 않죠. 나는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어. 그리고 불우한 사람들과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해. 진아는 오래 살았고 이제 늙었어요. 얼굴엔 주름이 깊고 그녀의 머리는 회색으로 변했어요. 상의를 입고 큰 소매를 더해주세요. 검정 망사가 그녀의 외모를 완성시키네요. 멋진 드레스를 만들었어요. 허리에는 인조 가죽으로 만든 벨트에 금반지와 큰 크리스탈이 달려있어요. 귀금속 제조사들은 귀한 진주를 사용해서 목걸이, 팔찌, 귀걸이를 만들었죠. 아, 직원들이 상점에서 내 신발을 가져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 나이가 있어도 진아는 하이힐을 신어요. 인조가죽으로 만든 반짝이는 지갑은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과 구슬로 장식할게요. 가발이네. 주문 제작이야. 진아는 부유하고 품위 있는 여자예요. 부자 할머니는 사람과 동물을 돕는 걸 좋아해요. 표범인가요? 맞아요. 진아가 구해줘서 레오는 집이 생겼고 할머니는 외국 친구가 생겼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어서 부자가 되는 건 좋아. 매기 할머니는 화려한 화장을 해요. 그러나 지금은 아이섀도우 대신 주름이 있네요. 머리는 회색으로 변했어요. 쪽을 만들어서 머리 뒷부분에 붙여주세요. 매기는 복잡한 머리 스타일을 안 좋아해요. 편리함이 가장 중요하죠. 할머니는 직접 옷을 만드세요. 자신의 치수를 모두 알고 있대요. 천에 구멍이 생겼는데 매기는 헝겊으로 구멍을 막아요. 블라우스용 밝은 패턴을 골라줄게요. 레이스로 옷깃을 만들 수 있죠. 매기는 작은 집에 살아요. 비단과 대리석은 없어요. 그녀의 수제 가구들은 간신히 남아있어요. 할머니는 길고양이를 데려왔어요. 배고파 보이네요. 할머니를 깨울 시간이에요. 야옹, 야옹. 피트, 좋은 아침이야. 고양이 밥을 줄게. 할머니는 돈이 없더라도 절대 고양이를 배고프게 두지 않아요. 샴베로 앞치마를 만들어요. 옆면은 리본으로 덮을게요. 뒤에 끈을 달아주세요. 앞치마가 움직임을 제한하지 않아서 행복하대요. 집엔 항상 할 일이 많아요. 빨래를 해야겠네요. 앞치마를 입고 있어서 옷이 더러워지지 않아요. 집안일을 하는 건 좋죠. 빨래를 다 했어. 이제 정원을 걸을 수 있겠다.
올해 수확량을 봐. 유기농 사과를 키웠어. 잼을 많이 만들 수 있겠다. 레시피는 간단하죠. 잘게 썰어서 설탕을 넣고 병에 담으면 돼요. 손주들에게 맛있는 걸 줄 수 있겠어. 고양이가 쓰레기장을 걷고 있어요. 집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줄게요. 색을 제거하고 털을 따뜻한 색으로 칠해주세요. 귀, 얼굴, 어두운 점을 그릴게요. 호피무늬는 매우 희귀해요. 루비 체인이 달린 목걸이가 걸려있어요. 걸을 때마다 종이 울리죠. 내 애완동물은 희귀종이야. 호피무늬는 흔하지 않아요. 부자 고양이를 루비 목걸이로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리치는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정원도요. 그는 식물과 새를 보는 걸 좋아하고 사냥꾼처럼 느껴요. 그는 주인을 사랑하고 항상 포옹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매기는 빈 상자를 모아요. 낡은 컨테이너는 애완동물의 집이 될 거예요. 모든 고양이들은 집을 찾았어요. 둥근 구멍을 잘라주세요. 입구가 될 거예요. 마분지통에 노끈을 감아주세요. 긁는 기둥이 될 거예요. 꼭대기에 사는 건 훨씬 재밌어요. 편안한 사다리를 추가해줄게요. 고양이는 오늘 집들이를 해요. 아파트 전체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네요. 고양이가 발톱으로 벽을 긁고 있어요. 내 벽지가 오래 살아남지 못할 거야. 그녀는 애완동물을 위해서 새 집을 짓기로 결심했죠. 봐, 이건 긁을 수 있는 특별한 기둥이야. 고양이 중 한 마리가 2층에서 뛰어내리길 무서워하네요. 매기가 안전하다는 걸 보여줬어요. 이제 애완동물은 편안한 집을 가지고 있어요. 핫글루로 틀니를 만들어요. 진주 같아 보이네요. 다이아몬드만이 이빨을 더 밝게 빛나게 하죠. 부자 할머니는 틀니를 맑은 물이 담긴 컵에 보관해요. 웃는 모습이 좋네요. 진아는 저녁 일과를 하고 있어요. 머리를 곱슬하게 말고 틀니를 했어요. 이빨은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졌어요. 랍스터를 잘 씹던데? 낮에는 여왕처럼 보이고 밤에는 푹 쉬어요. 점토 손잡이를 만들어요. 딱 맞네요. 컵을 빨간색으로 칠해주세요. 최고의 할머니라고 써져 있죠. 저희는 매기가 그걸 받았던 순간을 기억해요. 할머니는 빵과 차를 마시기로 하셨어요. 그런데 치트가 머그잔을 넘어뜨렸죠.
손주들, 너희를 봐서 기쁘구나. 할머니, 차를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알아요. 아, 차를 만들고 싶지만 컵이 없어. 이제 있으세요. 저희가 용돈으로 사왔거든요. 최고야. 너희가 날 울리네. 잼이 들어간 샌드위치를 가져다 줄게. 가족과 함께 아침을 먹는 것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니? 플라스틱 조각을 잘라서 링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접착제를 바를게요. 금색 판지로 고양이 모양의 머리띠를 만들어요. 바깥쪽은 빛나고 있어요. 접착물을 바다에 결합해주세요. 배설통이 아니라 예술품이에요. 수제금 박스는 고양이 배설물 라벨로 덮여있네요. 최고의 품질이에요. 배설물은 압축된 금덩어리로 만들게요. 부자 할머니의 화장실은 박물관 같아요. 많은 예술 작품들이 있죠. 당신이 왜 혼란스러운지 알아요. 모든 걸 다 보고 싶은 거군요. 리치는 여기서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해요. 그는 자신만의 금 화장실도 가지고 있어요. 전 엘리트 고양이고 매너도 좋아요. 야옹! 사탕 포장지를 흰색으로 칠해주세요. 적어도 3개가 필요해요. 밝은 색이 고양이들이 누구의 배설통인지 이해하기 쉽게 해줄 거예요. 모래로 채워주세요. 배설통마다 주인을 찾았네요. 매기가 고양이를 집에 데려왔을 때 배설통이 아직 없어서 문제가 생겼었어요. 매기는 모든 것이 깔끔한 걸 좋아했기 때문에 굉장히 화가 났죠. 매기는 애완동물에게 소리를 지르는 게 나쁜 생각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각각의 배설통을 주는 것이 더 나아요. 이렇게 하면 그들은 영역을 위해 싸울 필요가 없어요. 이제 고양이들은 각자 배설통을 가지고 있고 매기의 삶은 쉬워졌어요. 부자 할머니는 리치와 걷는 걸 좋아해서 항상 산책을 같이 해요. 오늘 그들은 프랑스 레스토랑에 갔어요. 최고의 디저트를 가진 곳이죠. 주문하시겠어요? 페스츄리로 할게요. 고마워요. 웨이터가 맛있는 간식을 가져왔어요. 진아가 디저트를 즐기는 동안 리치는 흥미로운 것을 발견하고 도망쳤어요. 식사를 다 하고 진아는 그가 없어진 걸 알아챘어요. 리치가 어디로 갔지? 매기는 짖는 소리를 듣고 뒷마당으로 나왔어요. 어디서 나는 소리지? 통나무 위에 고양이가 누워있어요. 경비견이 전에 그를 본 적이 없어서 매기의 주의를 끌기 위해 큰 소리로 짖었던 거예요. 조용히 해, 바비. 낯선 사람이 아니야. 짖지 마렴. 할머니는 고양이를 조심히 데려갔어요. 길을 잃었니, 아가야? 무서워하지 마. 나는 동물을 사랑해. 내가 돌봐줄게.
오늘 밤 진아의 고양이가 사라졌어요. 하인들은 이미 포스터를 붙였지만 큰 보상이 있는데도 아무도 고양이를 찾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매기가 포스터를 발견했죠. 너의 주인을 찾은 것 같네. 전화가 오네요. 누가 내 리치를 찾았나? 할머니는 가방을 들고 포스터에 적힌 주소로 갔어요. 둘은 잘 지내고 있네요. 운 좋은 할머니는 애완동물을 다시 집으로 데려왔어요. 그리고 매기는 가방이 돈으로 가득 차 있는 걸 발견했죠. 이제부터 그녀는 멋진 삶을 살 거고 고양이들도 좋은 사료를 먹일 거래요. 부자 할머니와 가난한 할머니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하셔서 LaLiLu의 새 영상을 시청하세요. 멋진 인형 아이디어들이 아주 많이 있답니다.